다양한 먹거리와 물건들을 볼 수 있어 여행의 또 다른 묘미로 자리 잡고 있는 전통시장 여행. 오늘은 진주 수목원 근처에 자리한 진주 반성전통시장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남사라입니다. 가족 단위의 소풍, 나들이, 그리고 연인들 데이트 코스로도 강추하는 곳, 진주 수목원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하여서 먹을거리와 볼거리가 아주 풍부한 시장이 자리 잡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곳에는 어떤 명물이 자리 잡고 있을지 저와 함께 구경해 보시죠.
진주시 일반성면 창촌리에 자리한 반성시장. 삼 일, 팔 일에 장이 서는 오일장을 유지해오며 과거의 영화에는 못 미치지만 지금도 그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진주의 전통시장입니다. 반성장은 진주 일대 장 열 곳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으며 사실 반성시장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이백사십오 년 이상의 세월을 함께 해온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수백 년의 역사가 말해주듯 지역민들의 애환이 깃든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반성시장에는 어떤 게 유명한가요?
우리 반성시장에는요, 전부 다 시골에서 이제 새벽 시장에 새벽 일시 시장이 열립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직접 농사 지은 것도 많이 가지고 나오시고, 또 여기가 반성시장에서 유명한 거는 우리 반성 손두부도 조금 유명하지만은 참기름도 그 못지않게 유명합니다. 그리고 여기 또 올 추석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재래 장보러도 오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반성시장은 연간 육십만 명이 찾는 인근의 경상남도 수목원과 연계해 관광객들이 자연스럽게 시장에서 먹거리를 즐기고 지역 농특산물을 구매하도록 할 수 있어 관광형 오일장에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김해에서 왔는데 좀 믿고 살 수 있는 집이 이 집이라고 추천을 누가 해줘가지고 또 오늘 제가 한 오십 병 사서 어디 추석 전이라 선물할 때가 있어서 제가 왔습니다.
기름도 이리 알맞게 볶아주고 이랑 짜주고 하니까 그럼 전국에서 뭐 택배도 많이 붙이고 포항이, 서울, 대구, 마산, 창원 막 전, 전국에서 많이 와요.
여기저기 시장 안 상점 간판에는 반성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름에 대한 유래가 궁금해집니다.
옛날에 비탈장이거든. 옛날에 조그만 삐 지금은 옛날 지금 옛날에 저 위에 논바닥이라.
그래갖고 이제 이제 요즘은 장이 밑에 내려오고 했지만은 옛날에는 저 산비탈에 그냥 밤만 선다고 반성장이라. 장이 올기 안 서고 밤만 선다 반성장이라.
반성시장은 예전에 정기적으로 가축시장이 열려 소와 돼지, 닭 등의 거래가 활발했던 곳인데요. 이 때문에 장꾼들의 음식인 돼지국밥의 명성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도 반성시장 내에는 옛날 장터국밥, 본토국밥 등 시장 크기에 비해 국밥집이 참 많은 편인데요. 그만큼 맛도 있겠죠?
진주 수목원 구경도 하고 이곳 반성시장에서 허기진 배도 채우니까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 이곳 반성시장 주변에 또 다른 명물이 있다고 합니다. 가보실까요?
진주를 대표하는 특산물은 너무 다양하지만 진주 반성시장을 찾았다면 진주 반성 전통 한과를 맛보고 가야겠죠? 진주시 일반성면 창촌리에 위치해 우리의 전통식품인 한과의 맥을 이어가고 있는 곳이 있는데요. 한과를 만드는 솜씨가 뛰어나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인근 마을로 전해지게 되어 지금은 경상남도 추천 상품으로 삼 대째 오십 년 전통 비법을 가지고 이 지역의 명실상부한 전통식품 가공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반성시장의 명물인 한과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또 속은 촉촉해서 아주 먹기 좋습니다.
한과에도 곡식가루를 반죽하여 기름에 지지거나 튀기는 견과나 곡식을 중탕한 뒤 조청에 버무려 만든 엿강정 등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우리 한과는 어느 나라의 과자보다 영양면에서 뛰어나다고 합니다. 평상시에는 간식으로, 차례나 제사 때는 제사 음식으로 올려지기도 하지만 명절 때는 선물용으로도 참 좋겠죠?
이제 곧 있으면 추석도 다가오는데요. 가까운 우리 전통시장에서 품질 좋은 물건도 구입하시고 또 따뜻한 정도 느껴보시는 것 어떨까요?
어느덧 무더운 더위가 지나가고 진주 수목원으로 여행 가기 딱 좋은 구월. 메타세콰이어 길을 걸으며 기분 좋게 하루를 보냈다면 진주 수목원과 가까운 반성시장에 가보시기 바랍니다.